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의 현실적인 인사이트를 전해드리는 김집사입니다. 오늘은 서울 부동산 시장의 중요한 변화, 바로 6억 원 이하 아파트의 급격한 감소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청년과 신혼부부가 첫 집을 마련할 때 기대던 주거 사다리가 사실상 무너지고 있다는 분석인데요. 숫자와 현실을 함께 살펴보고 앞으로 우리가 준비해야 할 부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10년 만에 사라진 6억 이하 아파트. 부동산 중개업체 집토스의 분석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거래 중 6억 원 이하 비중은 2015년 80.5%에서 2025년 15.8%로 급감했습니다. 10년 전에는 아파트 10채 중 8채가 6억 원 이하였지만 이제는 2채도 채 남지 않은 겁니다. 반대로 15억 원 초과 아파트는 같은 기간 1.3%에서 27.3%로 폭증했습니다. 서민주택은 줄어들고 고가주택만 늘어난 셈이죠. 신혼부부 청년층은 더 심각하다. 특히 전용 50㎡ 이상, 즉 신혼부부가 자녀 계획까지 고려해 실거주할 만한 최소 면적으로 조건을 좁히면 6억 이하 거래 비중은 2015년 78%에서 2025년 9.2%까지 추락했습니다. 신혼부부가 선택할 수 있는 집이 8분의 1 이하로 쪼그라든 거예요. 서울 25개 구 가운데 절반에서는 사실상 6억 이하 아파트가 아예 사라졌습니다. 강남, 서초, 송파는 물론 성동, 용산, 마포 같은 인기 지역도 1% 미만입니다. 과거 중산층 주거지였던 동작, 영등포, 동대문조차 5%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현재 6억 이하 아파트가 30% 넘게 남아있는 곳은 도봉, 금천, 강북, 노원, 중랑 단 5개 구뿐입니다. 즉, 청년 신혼부부의 주거 선택지가 점점 서울 외곽으로 밀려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대출제도와 빌라 불안까지 겹쳤다. 문제는 단순히 집값만이 아닙니다. 정부의 대표적 주택금융지원책인 보금자리론은 여전히 6억 이하 주택만 적용되는데 서울에서 6억 이하 아파트 자체가 거의 사라졌으니 정책이 현실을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대출 한도 제한으로 중대형 아파트 접근은 더 멀어졌습니다. 그러니 청년 신혼부부 입장에서는 아파트는 너무 비싸서 못 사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빌라로 눈을 돌리지만 최근 전세 사기 사건이 잇따르면서 빌라 시장은 공포가 퍼져 있습니다. 결국 아파트는 넘사벽, 빌라는 불안이라는 이중압박에 놓여있는 게 지금 청년 세대의 현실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정책적 현실화가 필요합니다. 보금자리론의 기준이 여전히 6억 원에 묶여있는데 실제 시장에서는 이미 9억 원대가 중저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와 금융지원제도의 기준을 현실에 맞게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공급 정책의 체감성입니다. 장기적 공급 확대도 중요하지만 당장 청년층이 접근 가능한 중소형 중저가 주택 공급이 절실합니다. 셋째, 개인 전략입니다. 청약 수요자라면 보금자리론 적용이 가능한 외곽 지역의 신축 재개발 물량을 우선 검토해야 합니다. 투자자라면 중장기적으로는 6억 이하 소형 아파트가 희소 자산으로서 가치를 가질 수 있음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거주자라면 빌라 선택 시 반드시 등기부 확인, 보증보험 가입, 전문가 상담을 병행해 전세 사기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서울의 6억 이하 아파트는 이제 희귀자산이 되었습니다. 청년과 신혼부부의 주거 사다리가 무너지고 있는 지금, 정책은 더 현실적이어야 하고 개인은 더 꼼꼼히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상담번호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상담은 1599-1805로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으로 진행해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